네, 추위 대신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수도권과 충청, 전북과 경북 지역의 공기가 탁한데요. 현재 미세먼지 농도를 보시면 평택이 칠십육, 홍성 구십칠, 서울 금천구 사십칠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에서 매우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고요. 세종과 충남에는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도 대부분 지역에서 먼지가 머물겠고요. 내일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공기가 더 탁해지겠습니다. 한편 지금 호남과 경남을 중심으로 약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남부지방은 오전까지, 제주는 밤까지 가끔 비가 내릴 텐데요. 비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안팎으로 많진 않겠지만 전북 동부와 경북 남부, 경남 내륙엔 어는 비로 인해 도로 살얼음이 나타나는 곳이 많겠습니다. 출근길 조심히 이동하셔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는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 현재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일 점 삼 도, 광주 삼 점 구 도, 대구 사 점 이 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서울이 구 도, 광주 십이 도, 대구 십삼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내일부터 모레 오전 사이 동해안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와 강원 동해안에는 최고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쏟아지겠습니다. 미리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